얘들아, 오늘도 진짜 재밌는 미술 얘기 하나 더 들려줄게. 바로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미소, 모나리자에 관한 이야기야. 그대는 모나리자, 아 모나리자. <laughs> 이름만 들어도 알지? 이 그림이 처음부터 그렇게 유명했던 건 아니었어. 그냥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정도의 명화였지. 그런데 말이야, 어느 날 벌어진 믿을 수 없는 사건 하나로 모나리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이 돼버렸어. 지금부터 그 얘기를 들려줄게. 1911년 8월 21일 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 모나리자가 걸려있던 벽이 텅 비어 있었어. 하필이면 그날은 박물관 휴관일이었거든. 그래서 사람들은 도난 사실을 다음 날이 되어서야 알아챘대. 처음엔 다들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
청소 중인가?
보수 중인가 보다.
워낙 그림을 잠깐 치워두는 일이 많았으니까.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모나리자가 돌아오지 않는 거야. 직원들이 확인해본 결과 정말로 사라진 거였어. 그 사실이 알려지자 프랑스는 물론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어. 신문에는 이런 제목이 떴지.
모나리자 실종.
박물관에서 그림이 사라지다.
경찰, 예술가, 기자, 심지어 관람객들까지 도대체 누가? 왜? 하면서 온갖 추측이 쏟아졌어. 심지어 그 유명한 피카소도 용의자로 지목돼서 조사를 받았대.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무려 2년 동안 모나리자는 돌아오지 않았어. 모두가 포기하려던 그때 이탈리아에서 모나리자를 가지고 있다는 수상한 남자가 나타났어. 그는 모나리자를 아주 비싸게 팔려고 했지. 미술상은 그림을 진짜로 확인하고 깜짝 놀랐어. 진짜 모나리자였던 거야. 곧 경찰이 출동했고 드디어 범인이 붙잡혔어. 범인의 정체는 놀랍게도 루브르 박물관의 전 직원이었어. 이름은 빈첸초 페루자. 그는 사람이 없는 월요일 아침 직원인 척 몰래 들어가서 모나리자를 감춰들고 걸어나왔던 거야. 이탈리아 거니까 돌려주려고 했다는 핑계를 댔지만 알고 보니 비싸게 팔려고 했던 속셈이었지. 결국 그는 6개월형을 받고 감옥에 갔고 모나리자는 무사히 다시 루브르로 돌아왔어. 그 사건 이후 모나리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 중 하나가 되었어. 시련을 겪고 나서 더 유명해지다니 정말 재밌는 일이지.